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토지가 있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보개면 남풍리 소재 토지인데요. 2차선에 접해 있으며 건축에 문제가 없는 토지입니다. 총 평수는 299평으로 가격은 5억 4천만 원이고 포천 세종간고속도로 및 원삼 SK의 최대 수혜지가 바로 안성시 보개면인데요. 포천 세종간고속도로 고삼 IC와 1km 이내 거리이며 안성에서 용인 원삼으로 가기 위해 꼭 거쳐야 하는 필수 도로인 만큼 현재도 유동 차량이 굉장히 많은 상태입니다. 실수요자 및 투자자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 연락주세요.